커뮤니케이션 광창 전공의 교수 박준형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분야는 광고 기획 분야고요. 그래서 광고 대행사로 얘기한다면 account executive 또는 어카운트 플래너 이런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철저하게 실무를 잘하기 위한 그런 수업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론을 전혀 안 배우는 건 아니고요. 이론 중에서도 이제 실무를 잘할 수 있는 이론, 그런 이론들을 주로 배우고 아울러 또 실제 그 이론을 활용해서 응용해서 실행하는 그런 실무적인 거, 뭐 프로덕션이랄지 또 영상 촬영이죠. 그 다음에 카피라이팅, 그리고 그래픽 쪽, 그리고 광고 기획서 작성 및 전체적인 광고 기획, 이런 것들의 실무 수업들이 이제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과 실무를 병행하고 있다, 또는 균형감 있게 하고 있다. 그리고 반드시 실무에 도움이 되는 이론만을 수업한다. 이게 우리 학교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광고 창작을 전공했다고 해서 광고인이 되는 비율은 한 20-30% 정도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이 나와서 무슨 생각을 하든지 간에 또는 무슨 그 계획을 갖고 있든지 간에 어떠한 비즈니스든 광고 업무에서의 기획과 크리에이티브, 또 전략과 크리에이티브라고 하는 작업은 어떠한 업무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아주 베이직한 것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꼭 광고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아, 나는 어떤 플래닝과 또는 크리에이티브 이런 쪽에서 좀 더 자기가 한번 배우고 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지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외워서 본다, 면접을 기출문제를 보고 외워서 본다, 이 부분이 필요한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공통 질문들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뭐 어떤 입시 그 자료들 보면서 어떤 문제들이 공통적으로 나왔나 이렇게 보면서 그거 외울 필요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질문들이고요. 나머지 질문들에 대해서는 뭐냐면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거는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잘한다 이런 것보다는 어떤 현상에 관심을 갖고 또는 자연에 관심을 갖고 그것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 저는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교수님들이. 그래서 단기적으로 완성된다기보다는 지금이라도 뭐 여름방학 때 이럴 때 좀 이렇게 시사적인 거를 보면서 아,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났을까, 또 어떻게 하면 이런 현상들이 문제들이 좀 없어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폭넓게 생각하는 그런 훈련을 좀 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창작 전공 19학번 이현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창작 전공 20학번 서융이라고 합니다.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우선 이름은 바이럴 영상 제작 실습이라는 수업이고, 자기가 찍고 싶은 제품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촬영을 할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걸 어떻게 더 잘 살리고 편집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직접 촬영까지 해보는 수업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찍고 싶은 제품이 뭔지 확실하게 있다면 여기서 그거를 확실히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과가, 저희 전공이 아무래도 다른 전공보다는 촬영 기회가 많은 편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2학년 때 있는 유일하게 있는 제작 수업이다 보니까 촬영부터 시작해서 앞서 말했던 편집, 음향 뭐 이런 모든 촬영의 요소들을 혼자 다룰 수 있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저희 전공에서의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어떤 광고를 찍고 싶은지가 확실히 정해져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들어와가지고 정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확실히 내가 어떤 제품을 찍고 싶다, 아니면은 어떤 약간 영상을 찍고 싶다, 아니면은 어떤 브랜드가 너무 좋아서 그것만 찍어도 되는데, 이제 확실하게 자기가 정해진 게 있고 그 들어오면은 뭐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영상을 촬영한다든지 나중에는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것까지 나중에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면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 좀 확실하게 정하고 들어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 수업을 들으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광고는 모든 학문에 있어서 광고는 어디에나 도움이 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광고 창작 전공에 들어오시면 광고 대행사나 뭐 광고사가 아니더라도 어떤 회사로도 어떤 방향으로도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얻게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것처럼 막연하게 그냥 광고를 예쁘게 찍으면 잘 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를 들어오고 나서 아, 이렇게 기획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을 어떻게 보여줄지 선택을 하고 어떤 사람들한테 더 보여줘야 더 효과적인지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광고는 진짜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끼리 함께 머리를 모아서 약간 한 가지 결과에 좀 집중할 수 있는 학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광고 창작과에 들어오면 일단 자립심을 가장 크게 배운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협동심도 크게 배우지만 그만큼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자기 어느 정도 능력이 계속 향상이 되어야 나중에 팀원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계속 스스로 노력하는 모습이 광고창작과에서 가장 크게 배울 수 있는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